안녕하세요, 원덕입니다. 어, 오늘은 스팀 얘기를 좀 할까 해요. 이거 영상은 어, 스팀에서 돈 받는 것도 아닌데 블랙 프라이데이 뭐 그거라고 할인을 엄청나게 하더라고요. 아침에 저도 왔구나 연쇄 할인마 이러면서. 사실 저는 게임 별로 그렇게 많이 못 사요. 여유가 안 돼서. <laughs> 뭐 일단은 뭐 쭉 둘러보면은 제일 big, big issue 하면은 그거죠. 디아블로 사 역시나. 어, 여기 보시면 사십 퍼센트 할인하고 있죠. 음, 안 샀어요. 저는 진짜 베타 그렇게 열심히 해놓고 마지막 그 서버 슬램 까지도 별다른 발전을 못하거나 덜 만들었다는 느낌이 들어가지고 뭔가가 없어서 지금 안 보, 못 보여주는 거 아닌가 싶을 정도로 느낌을 받아가지고. 어, 잠깐만. 브금이 너무 웅장하죠. 그래서 아무튼 디아블로 사가 사십 퍼센트 할인하고 있고, 라프트, 레프트였나 이게. 여기 스트리머분들 하는 것도 많이 봤었거든요. 하-, 합방할 때 많이 하대요. 재료 막 끌고 와가지고 막 그거 생존하고 막 그러던데 이것도 재미있어 보였고. 음, 뭐랄까 엘든링 류라 하나? 그런 거를 뭐라고 해야 되지? <laughs> 아무튼 뭐 이런 액션 RPG, 음, 이런 것도 지금 삼십사 퍼센트 하고 있고, 러스트 스트리머 대규모 합방의 단골 손님이죠. 이제 쿨타임 돌아서 또 한번 슬 할 것 같은데 기대되네요. 방송도 열심히 보고, 보고 싶은데. 이거 삼십삼 퍼센트 하고 있고, 뭐 재밌는 거 많이 하는 것 같아요. 이거 내 친구도 이거 하고 있네. 이거 하고 있던 것 같은데 저번에. 데이스곤 육십칠 퍼센트, 레인보우 식스 시즈 육십 퍼센트, 하데스 이것도 유명했었죠 한때. 지금도 유명하나? 오십 퍼센트. 이건 무슨 팔십오 퍼센트 세일하네. 이야. 에이알엠이 이것도 팔십 퍼센트, 스나이퍼 엘리트 오 이것도 칠십 퍼센트, 콜 오브 듀티 모던 워페어 이만 사천칠백오십 육십칠 퍼센트 할인이네.
음, 프랜차이즈별로도 막 이렇게 할인을 많이 하고 있으니까 뭐 관심 있는 게임 쓰시면은 너무 막 이것저것 다 사지 마시고, 뭐 물론 여유가 되신다면 그렇게 해도 되겠지만은, 음, 그거 하나 사서 보내주세요, 저도. <laughs> 아니, 농담이고. 아무튼 뭐 세일 많이 하고 있으니까, 음, 위쳐 시리즈도 통팩으로 이거 막 할인 많이 하는 것 같던데. 히트맨 육십 퍼센트, 제다이 프랜차이즈 아이고야 팔십 퍼센트, 니드 포 스피드 문명 구십 퍼센트. 이 할인율 높잖아요, 문명. 아, 방심하지 마세요. 절대 방심하면 안 돼. 돈이 문제가 아니다, 이거는. 어, 호들갑들 좀 떨면은 샀다가 시간 그냥 날라가 버려. 그냥 뭐 몇 년은 그냥 좀, 좀 많이 오버하면 한 몇 년은 그냥 없어져 버린다 그러더라고요. 하지만 그렇게 열심히는 안 한다. 턴제라서. 파크라이 시리즈도 할인. 워해머. 워해머 뭐 욕 많이 듣는 것 같아. 아, 이거 아닌가? 헤일로, 둠 프랜차이즈. 둠도 재밌죠. 엘더 스크롤. 어, 스카이림도 스페셜 에디션 팔천 원. 서머 번들 육천육백 원. 엘더, 스, 엘더 스크롤도 어, 갖고 싶다. 근데 아, 돈만 있으면 좀 사고 싶다. 막 게임도. 와, 진짜 할인 많이 하죠. 엄청나게 하네. 괜찮은데요. 음, 디아블로는 저러다가 한 팔십 퍼센트 할인하면 그때 한번 살까 싶기도 하고. 그때쯤 되면 이제 다 완성하지 않았을까요, 게임을. 덜 만든 걸 게임을 저렇게 팔더니. 인기 제품 배틀그라운드 무료. 근데 안하고. 사이버펑크, 아, 이것도 재밌게 보이는데 컴퓨터가 안 돼서 받아봤자. 디제이 맥스, 어, 산나비 이거 스트리머분들 많이 하시던데, 예, 국산 그 게임 중에서 이 되게 호평이 좋은 것 같더라고요, 뭔가. 근데 방송하는 거 봤는데 좀 못하겠더라고. 막 어디 들러붙고 막 이렇게 점프하고 막 사람 괴롭히던데. 호그와트 레거시도 사십 퍼센트 할인하네. 벌써? 벌써 그리 됐나? 레드데드 레뎀션 이거 참 스토리 재밌다는데 해보고 싶다. 이만 천칠백팔십 원. 와, 진짜 할인 많이 한다. 피해 거짓말 이것도 할인하네. 다크 소울 쓰리, 스컬, 다크 소울 리마스터도 오십 퍼센트, 호라이즌 제로던 컴플리트 에디션인데 마이너스 칠십오 퍼센트, 배틀필드 파이브 구십이, 마이너스 구십이 퍼센트. 직이네. 이것도 인-, 방송 많이 하던데 데드 바이 데드 데이, 아, 데드 바이 데일라이트 육십 퍼센트 나네요. 음, 렘넌트 삼십 퍼센트. 렘넌트 이게 어드벤처 게임에 들어가 있었구나, 장르가. 그렇군요. 음, 뭐 그렇습니다. 진짜 뭐 할인 많이 하니까. 더 롱 다크. 어. 한번 그 좀 게임 이런 거 좀 쟁여놨다가 막 하시는 그런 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 미리 뭐 좀 여유가 되시면은 뭐 좀 담아 두셨다가 하나씩 플레이 해보는 것도 괜찮겠네요. 인생 순삭 당하겠다, 이렇, 이렇게 담다가는. 음, 제 찐 목록에서는 발헤임 칠십오 퍼센트 사천 원이네. 팩트, 팩토리오는 할인 안 하는구나. 음, 그럴만해. 데이아 빌리언스 이것도 재밌어 보이던데 좀비들 막 몰려오고 이것도 재밌던데 이십오 퍼센트 할인하고 있고, 발헤임 사십 퍼센트 할인, 발더스 게이트는 할 리가 없고, 코랄 아일랜드 이것도 재밌어 보여서 찜해놨는데 뭔가가, 뭔가가 약간 동물의 숲 느낌 좀 있고 막 그렇더라고요 보니까. 근데 재밌어 보이대요. 그래서 멀티가 없다던데 멀티도 개발 중이래요. 근데 이거 친구들하고 아마 정품 사면 좀 같이 이렇게 하지 않을까. 휴머니티 제트 이것도 지금 쓰리디 좀보이드라 불리고 있죠. 근데 이게 아직은 게임이 좀, 음, 어, 좀 더 개발이 돼야 되겠다. 어, 뭐 그런 느낌? 이십 퍼센트 할인. 디아블로 사 종합평가 복합적 마이너스 사십 퍼센트 할인.
디아블로 포는 진짜 개발 언제 끝날까? 한 시즌 오 정도 가면 그래도 어느 정도 좀 재밌지 않을까요? 시즌 한 삼, 삼가? 삼, 사는 조금 뭐 희망적일 것 같고, 뭐 한 오 정도 되면 이제 좀 오, 육 이상 되면은 좀 나아지지 않을까요? 디아블로 쓰리가 언제 나아졌지? 이십 몇 시즌에 나아졌나? 정확하게는? 아, 아, 이십 몇 시즌이란다. 한참 뒤에 조금 그래도 괜찮아졌죠. 맞죠? 아, 디아블로 쓰리는 처음에 경매장도 되고 참 재밌었는데 갑자기 어느 순간부터 막 경매장에 그 경매장에 가격 상한제 이게 생겨서 그런지 아니면 경매장 되팔이들이 진상을 부려서 그런지 뭐 현거래 때문에 어찌됐다 뭐 하긴 하는데 내가 봤을 때는 미친놈들이 많았어요 거기 진짜. 아무튼 스팀 이렇게 둘러봤고 어 진짜 사고 싶은 게임들 많네요. 타이틀들도 많고 해서 관심 있는 게임 있으시면은 뭐 사서 해보시던지. 근데 너무 많이 사지 마세요. 이게 게임을 확실히 지금 할 것 같다 하면 미리 막 돈 써서 쌀 때 담아둔다 이렇게 막 해갖고 뭐 아무거나 담아놨다가 막 나중에 게임 불감증 걸리고 하니까 저처럼 그냥 딱 진짜 필요하고 딱 진짜 이건 좀 나중에 한번 볼만하다 이런 것들은 좀 이렇게 합리적인 플레이를 하셨으면 좋겠네요. 어, 이 영상 그냥 여기서 한번 자를게요. 어, 스팀 이것만 해도 해놓고 나머지 뭐 패스 오브 엑자일 하, 몇 시고 일곱 시. 어, 일단 영상 컷 할게요. 구독이랑 좋아요 좀 부탁드립니다.